이거 언젠간 적응이 될까? 아, 이거 자꾸. 안녕하세요, 무꿈사입니다. 오늘은 수입신고 필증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입신고 필증이란 수입신고가 수리된 후에 세관에서 발행하는 증빙 서류를 말하는데요. 실무에서는 수입면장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수입면장이라는 표현은 예전에 수입면허제 시절에 사용하던 표현인데요. 법적으로는 수입신고서, 수입신고 필증이 맞는 용어니까 혼동하지 마세요. 수입한 물품을 국내에서 판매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을 하고 정식 수입 통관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수입 통관을 하려면 수입신고서를 작성해서 세관에 수입신고를 하고 관세와 부가세를 납부를 해야 합니다. 수입신고를 하고 수입신고가 수리되면 수입신고 필증이 발행이 되는데요. 이 수입신고 필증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입신고 필증은 1번부터 69번까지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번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1번 신고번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고번호는 수입신고서를 작성해서 세관에 제출할 때 생성된 제출번호인데요. 총 14자리로 이루어져 있고 처음 5자리는 신고인 부호, 그 다음 가운데 2자리는 연도, 그리고 그 다음 6자리는 일련번호, 마지막 한 자리는 신고서식 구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고인 부호는 신고인에게 부여된 고유의 번호이고요. 보통은 관세사 등록번호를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연도는 두 자리로 표기가 되고 지금 2020년이니까 20으로 표기가 되고 있고요. 일련번호는 신고인이 관리하는 연도별 일련번호라고 봐주시면 되고, 신고서식 구분은 보통 수입신고는 M을 사용하고 예외적으로 보세공장 사용신고는 B 이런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2번은 신고일인데요. 수입신고서를 세관에 전송한 날짜를 의미를 하고요. 관세는 수입신고 당시의 성질과 수량에 따라서 부과를 하기 때문에 이 신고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련 내용은 관세법 제16조에 보면 과세물건 확정의 시기라고 해서 관세는 수입신고를 하는 때의 물품의 성질과 그 수량에 따라 부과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가치가 감소하는 물품인 경우에는 이 신고 시점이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신고 당시에 법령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신고 시점에 따라서 관세율이나 과세 환율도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과세 환율의 경우에는 관세청에서 공표한 주간 고시 환율을 적용을 하고 매주 금요일에 다음 주에 적용되는 과세 환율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수입 신고 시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3번은 세관과 과 부호인데요. 수입 신고할 때 반입지 세관과 과 부호를 의미를 합니다. 세관부호 3자리 그리고 과부호 2자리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표적인 세관 번호로는 020 인천세관, 030 부산세관이 있습니다. 4번은 BL번호가 기재되는 칸인데요. 여기에는 하우스 단위의 BL번호가 기재가 되고 마스터 BL은 27번 칸에 기재가 됩니다.
이 house BL과 master BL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찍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5번은 화물관리 번호가 기재되는 칸인데요. 화물관리 번호는 개별 화물 단위에 부여한 고유 번호이고 19자리입니다. 화물관리 번호는 세관이나 출입국 관리, 검역기관 및 물류업체에서 화물관리에 공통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총 19자리로 되어 있고 처음 11자리는 적하 목록 관리 번호, 그 다음 중간에 4자리는 master BL 번호, 마지막 4자리는 house BL 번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번은 입항일이 기재되는 칸입니다. 입항일은 말 그대로 해당 선박이 입항되는 날짜를 의미하는데요. 출항전이나 입항전 신고인 경우에는 입항 예정일을 의미합니다. 8번은 반입일이 기재되는 칸입니다. 반입일은 수입 화물이 장치장에 반입된 날짜를 의미를 합니다. 반입 후 신고하는 경우에는 반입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신고지연 가산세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9번 징수 형태 칸에는 세금을 징수하는 형태에 따른 코드가 표기가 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코드로는 11번 신고 수리 전 납부, 그리고 43번 월별 납부가 있는데요. 11번 신고 수리 전 납부의 경우에는 세금을 납부를 해야 수입신고 필증이 발급이 됩니다. 10일로 수입신고를 할 경우에는 세관에서 서류를 검토를 하고 결제를 통보를 하면 그에 따른 관부가세를 납부를 해야 수입신고가 수리가 되고 수입신고 필증이 발행이 됩니다. 43번 월별 납부의 경우에는 월 단위로 관부가세를 납부할 수가 있는데요. 월별 납부 업체로 미리 승인을 받은 업체에 한해서만 신고가 가능합니다. 10번 신고인 칸에는 신고인의 상호와 대표자명이 표기가 됩니다. 보통 관세사가 화주를 대행해서 수입 신고를 하기 때문에 관세사무소의 상호와 관세사의 이름이 표기가 됩니다. 11번은 수입자가 기재되는 칸인데요. 화물을 수입하는 당사자로서 BL상의 consignee가 여기에 표기가 됩니다. 수입자의 상호와 통관고유 부호, 그리고 수입자 구분기호가 표기가 되는데요. 여기서 수입자 구분기호는 수입자와 납세 의무자가 동일한 경우에는 A, 그리고 상이한 경우에는 B로 표기가 됩니다. 12번은 납세 의무자가 기재되는 칸입니다. 관부가세를 납부하는 당사자를 의미를 하고 일반적으로는 수입자와 납세 의무자가 동일하지만 수입 대행 계약을 통해서 위탁자를 대신해서 수입을 하는 경우에는 수입자는 수입 대행자가 되고 납세 의무자는 위탁자가 됩니다. 13번은 운송주선인이 기재되는 칸입니다. 운송주선인의 상호와 운송주선인 코드가 표기가 되고요. 여기서 운송주선인이란 운송을 위탁한 고객의 대리인으로서 화물을 인수해서 최종 인도할 때까지의 집화, 입출고, 선적, 운송보험 등 일체의 업무를 전적으로 책임지고 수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14번은 해외 거래처가 표기되는 칸입니다. 수출자의 상호와 국가 부호, 그리고 해외 거래처 부호가 표기가 되는데요. 국가 부호의 예로는 한국은 KR, 미국은 US, 그리고 중국은 CN 등이 있습니다.
15번 통관계획 칸은 이 물품을 어떻게 통관할 것인지에 대해서 표기가 되는데요. 이 물품의 특성과 상황에 따라서 통관계획을 선택을 해서 수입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통관계획의 종류에는 출항전 신고, 입항전 신고, 보세구역 도착 전 신고, 그리고 보세구역 장치 후 신고 등이 있고요. 입항전 신고는 입항하기 전에 수입 신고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FCL의 화물에만 가능합니다. LCL 화물의 경우에는 혼재된 화물을 CFS에 반입을 한 후에 물품을 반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입항전 수입 신고가 불가능합니다. 보세구역 도착 전 신고와 보세구역 장치 후 신고는 부두 밖 통관 희망 물품인지 혹은 부두 내 직반출 통관 희망 물품인지에 따라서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LCL 화물의 경우에는 물품을 CFS에 반입을 해서 혼재된 화물을 분류를 하고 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두 밖 통관 희망 물품으로 신고를 해야 되고요. FCL 화물의 경우에는 부두 내 직반출 희망 물품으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16번은 신고 구분 코드가 기재되는 란입니다. 보통은 A, 일반 PL 신고로 기재가 되고요. PL은 paperless를 의미를 합니다. 일반 수입 신고 시에는 모두 A로 기재를 하고 수입 통관 시스템에서 일반 서류 대상으로 지정된 경우에는 자동으로 B로 처리가 됩니다. 17번 거래 구분 칸에는 거래 유형을 구분하는 코드를 기재하는 란인데요. 무역 거래 형태에 따라서 구분해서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반 형태 수입은 11번, 무상으로 반입하는 상품의 견품 및 광고용품은 87번 등이 있습니다. 18번 종류란에는 수입의 목적에 따라서 구분해서 종류를 기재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11번 일반 수입 외화 획득용, 그리고 21번 일반 수입 내수용 등이 있습니다. 19번은 원산지 증명서 구비 여부를 기재하는 칸인데요. 원산지 증명서를 구비한 경우에는 Y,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 대상인 경우에는 X, 그리고 세관장 확인 대상이 아니거나 원산지 증명서를 구비하지 못한 경우에는 N으로 표시합니다. FTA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원산지 증명서가 필요한데요. 원산지 증명서 없이 이미 수입 신고를 한 경우에는 사후에 협정관세 적용 신청을 통해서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을 하면 이미 납부한 관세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0번은 가격신고서 유무가 기재되는 칸인데요. 가격신고서란 수입 물품에 대한 가격을 신고하기 위한 문서를 말합니다. 수입 물품은 가격신고서를 제출할 의무가 있는데요. 다만 과세가격이 1만 불 이하로서 관세청장이 인정한 물품인 경우에는 가격신고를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신고서 제출 대상인 경우에는 Y, 가격신고서 제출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N으로 표기합니다. 21번은 총 중량이 기재되는 칸입니다. 포장 무게를 합한 화물의 총 중량이 표기가 되는데요. 포장 명세서에 보통 그로스 웨이트로 기재가 되어 있으며 단위는 킬로그램입니다. 22번은 총 포장 개수가 기재되는 칸입니다. 신고 물품의 포장 개수와 단위가 표기가 되는데요. 포장 개수와 단위는 포장 명세서에 보면 나와 있는데 단위까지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포장 단위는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CT, carton, 상자를 의미를 하고요. DR, 드럼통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GT는 기타 개수를 헤아릴 수 있는 물품의 단위이고 단위가 팔레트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GT로 신고를 합니다. 23번은 국내 도착항이 표기되는 칸인데요. 우리나라의 도착 공항, 항구명이 표기가 됩니다. 대표적인 항구명으로는 부산항, KRPUS, 인천항, KRINC 등이 있습니다. 24번은 운송 형태가 표기되는 란입니다. 운송수단, 운송용기 코드가 기재가 되고 운송수단은 10 선박, 그리고 40은 항공기, 50은 우편물 운송입니다. 그리고 운송용기는 BU는 bulk, FC는 FCL 컨테이너, LC는 LCL 컨테이너, 그리고 ETC는 기타입니다. 이 샘플 필증에 보시면 10BU라고 되어 있으니까 운송수단은 선박, 그리고 운송용기는 벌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25번 적출국에는 화물을 선적한 국가의 부호와 국가명 약어가 표기됩니다. 26번 선기명 칸에는 해당 수입 화물이 적재된 선박명, 항공편명과 선박의 국적을 국가 부호로 표기합니다. 28번 운수기관 부호에는 세관에 신고된 운항선사 또는 항공사 부호를 기재합니다. 29번 검사 반입 장소에는 수입 물품을 검사 또는 반입할 장소에 보세구역 상호 및 부호 8자리를 표기합니다. 29번 검사 반입 장소 아래에 보시면 품명 규격 옆에 란번호, 총 란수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란번호는 품목별 란번호를 의미를 합니다. 세번 부호가 다르면 이 란을 구분해서 신고를 해야 하고요. 세번 부호가 같더라도 원산지나 상표 등이 다르면 란을 구분해서 신고를 해야 됩니다. 30번에서 34번에는 품명 규격이 표기가 되는데요. 이 품명 규격이란 품명, 거래 품명, 상표명, 모델 규격, 성분 등 수입 신고상의 5가지 항목을 총칭하는 것인데요. 이 품명 규격을 통해서 과세 물건으로서 수입신고 물품이 확정이 됩니다. 먼저 품명에는 당해 물품을 나타내는 관세율표상의 품명을 기재를 합니다. 관세율표상 당해 품목이 특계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품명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래 품명에는 실제 송품장에 기재되어 있는 품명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품명과 규격은 영어와 아라비아 숫자로 기재를 하여야 되고 영어가 아닌 경우에는 영어로 번역해서 기재를 해야 됩니다. 35번 수량은 수입 물품의 수량과 단위를 기재합니다. 인보이스나 packing list에 나와 있는 수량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됩니다. 36번 단가 칸에는 인보이스에 기재되어 있는 상품의 개당 단가를 기재합니다. 37번 금액은 수량의 단가를 곱한 총 금액입니다. 샘플 통관의 경우 무상으로 진행이 되더라도 이 금액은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너무 저가로 신고하더라도 세관에서 의심을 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인정되는 할인에는 대금 선불 할인, 수량 할인, 현금 할인이 있습니다. 이 이외에 할인이 된 경우에는 인정되지 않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38번 세번 부호에는 HS코드 10자리가 표기가 됩니다. 품목 분류를 통해 정확한 HS코드를 기재해야 하는데요. 이 HS코드에 따라서 세율이나 요건, 원산지 표시 방법 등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분류를 해서 기재를 해야 됩니다. HS코드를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찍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39번 과세 가격 칸에는 물품 대금과 운임 보험료가 포함된 CIF 금액이 미화와 원화로 표기가 됩니다. 관세법 제30조에 따라서 수입물품의 과세 가격은 구매자가 실제로 지급하였거나 지급하였어야 할 가격에 가산 요소를 더하고 공제 요소를 뺀 금액입니다. 수입항까지의 운임 보험료와 그 밖에 운송에 관련되는 비용은 가산 요소에 해당되기 때문에 운임 보험료가 이미 포함이 되어 있는 CIF 금액을 기준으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물품 대금에 운송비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반드시 수입항에 도착할 때까지 발생한 운송비를 가산을 하여야 하고, 보험에 가입하셨다면 보험료도 가산하여야 합니다. 40번 순중량에는 포장 무게를 제외한 물품의 순중량을 기재합니다. 포장 명세서에 보면 보통 넷 웨이트로 기재가 되어 있고 단위는 킬로그램입니다. 42번 환급 물량은 수입 후 납부한 관세를 환급받기 위해서 환급 물량을 기재하는 칸인데요. 환급특례법에 따라서 환급을 받을 때 이 물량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재하셔야 됩니다. 43번 CS 검사란에는 검사 여부가 표기가 되는데요. 검사에 걸린 경우에는 Y, 그리고 검사가 생략된 경우에는 S가 표기가 됩니다. 해당 란에 Y로 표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세관 공무원이 물품을 검사를 하기 때문에 통관이 다소 지연될 수가 있습니다. 검사 시에는 일반적으로 현품과 신고 내용이 일치하는지, 원산지 표시를 제대로 했는지 등을 확인을 하기 때문에 신고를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46번 원산지란에는 해당 물품의 원산지와 원산지 결정 기준, 원산지 표시 유무 등이 기재가 되는데요. 원산지 결정 기준은 원산지를 해당 국가로 결정한 기준을 말을 하고요. 원산지 표시 유무는 원산지가 어디에 표시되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원산지 표시 방법은 원산지를 어떤 방법으로 표시했는지를 나타내는데요. 원산지 결정 기준, 표시 유무, 표시 방법은 각각 부호가 부여되어 있는데요. 그 부호들을 표로 정리해 놨으니까 이 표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샘플 필증상의 원산지란에 보시면 VN6YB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VN은 원산지 베트남을 나타내고요. 6은 이 물품의 원산지를 결정한 기준이 HS 6단위 변경 기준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Y는 이 물품의 원산지 표시가 현품 및 포장에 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요. 마지막 B는 이 물품의 원산지 표시가 실크 인쇄로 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원산지에 따라서 FTA 적용 여부나 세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원산지는 매우 중요한데요. 물품 검사를 할 때도 원산지 표시가 신고한 대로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꼭 하기 때문에 수입 시에 원산지가 어디인지, 표시는 어떤 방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48번 수입 요건 확인란은 수입하는 물품이 관세법이 아닌 타 법령에 의해서 충족해야 하는 요건이 있는 경우에 관련 서류의 정보를 표기하는 란입니다. 세관장이 고시하는 개별 법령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는 수입 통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입하는 물품이 전자제품인 경우에는 전파법이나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따라서 요건 서류가 필요할 수가 있고요. 식물인 경우에는 식물방역법에 따라서 식물검역을 받아야 할 수가 있습니다. 49번 세종은 수입 신고 시 납부하는 세금의 종류를 말합니다. 수입 신고 시에는 관세 외에도 개별 소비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주세, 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부가가치세 등을 납부를 해야 하는데요. 샘플 필증에 보시면 세종에 관 그리고 부라고 써있죠. 여기서 관은 관세, 부는 부가가치세를 의미합니다. 50번 세율란에는 해당 수입물품의 세율을 표기를 합니다. 이 세율을 과세 가격에 곱해서 세액을 산출합니다. 54번 결제금액란에는 순서대로 인도 조건, 통화 종류, 금액, 그리고 결제 방법이 기재가 됩니다. 여기서 인도 조건은 인코텀즈 정형거래 조건을 의미하고요. 통화 종류는 인보이스상 통화 종류, 그리고 금액은 인보이스 금액, 마지막으로 결제 방법은 물품 대금의 결제 방법을 표기합니다. 통화 종류가 달라지면 결제 금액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인보이스상 통화 금액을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품 대금 결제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TT, 단순 송금 방식, 그리고 LS, 일람출금 신용장 방식, 그리고 LU, 기한부 신용장 방식 등이 있습니다. 55번 총과세가격란은 말 그대로 총과세가격이 표기되는 란인데요. 이 총과세가격을 계산하는 방법은 54번 인보이스 금액에 56번 환율을 곱하고 57번 운임과 58번 보험료, 59번 가산 요소를 더한 후에 60번 공제 요소를 빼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한 총 과세 가격이 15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관세가 면제가 되어서 납부할 세금이 없게 됩니다. 56번 환율란에는 결제금액 통화 종류에 대해서 관세청에서 공표한 주간 고시 환율을 표기를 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수입 신고 시의 환율을 적용을 하는데요. 수입 신고 전 물품 반출 신고 후에 수입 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물품 반출 신고 시의 환율을 기재합니다. 57번 운임란에는 해당 수입건에 대해서 실제 지급한 해상 항공 운임을 원화로 표기합니다. 인코텀즈 C, D 조건인 경우에는 보통 인보이스 금액에 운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기재하지 않지만 E, F 조건에서는 수입자가 운임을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당 금액을 기재를 해서 과세 가격에 가산하게 됩니다. 58번 보험료란에는 해당 수입건에 대해서 실제로 지급한 보험료를 원화로 표기를 합니다. 운임과 마찬가지로 별도로 지불한 보험료를 기재를 해서 과세 가격에 가산합니다.
59번 가산금액 란에는 해당 수입건 품목 전체에 영향을 미친 가산금액을 기재를 하는데요. 원화로 환산해서 표기를 해야 되고 57번에 이미 기재한 운임과 58번에 기재한 보험료를 제외한 금액을 기재합니다. 가산금액의 예로는 구매자가 부담하는 수수료와 중개료, 해당 수입물품과 동일체로 취급되는 용기의 비용 등이 있습니다. 60번 공제금액 란에는 해당 수입건 품목 전체에 영향을 미친 공제금액을 원화로 환산해서 표기합니다. 이 공제금액은 우리나라에서 발생된 비용으로 수입 후에 하는 해당 수입물품의 설치, 조립비, 수입항 도착 후에 발생하는 운임보험료 등이 해당합니다. 64번 납부 번호란에는 세관에서 접수 통보 시에 부여한 납부 고지서 번호가 기재됩니다. 이 납부 번호를 알면 은행에서 관부가세를 직접 납부할 수 있습니다. 68번 접수 일시는 세관에서 접수 통보한 접수 일시를 나타내고요. 69번 수리 일자는 수입신고가 수리된 날짜입니다. 수입신고 수리 후에 관부가세를 납부하는 경우에는 수리일로부터 15일 이내에 납부를 꼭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수입신고 필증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1번부터 69번까지 중요하지 않은 항목은 제외하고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